국민의힘 문체위 소속 의원들 중에서 어, 정말 이 자리에 참석할 자격이 있는지 묻고 싶은 분이 있습니다. 양심의 십자가란 말을 마침 해주셨네요. 신동욱 의원 얘기인데요. 한 보도에 따르면 십이월 사일 영 시 사십오 분경 계엄 해제 표결을 앞둔 본회의장에 있었음이 사진으로 증명됐습니다. 하지만 투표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후속 보도에 따르자면 본회의장에서 누군가 통화를 나눴다는 점도 있습니다. 추정되는 시간은 곽종근 전 특정사령관이 국방위원회에서 사 일 영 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사이 의결 정족수가 안 채워졌다고 의원들을 끄집어내라 라는 윤석열의 지시가 있었다고 증언한 시간과 비슷합니다. 추경호 원내대표도 전 원내대표도 우원식 국회의장과 두 차례 통화하며 시간을 더 달라라고 지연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언론이 인터뷰를 요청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신동욱 의원은 헌정을 위협하는 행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행적에 대해 사실 확인도 없고 입장을 요구하는 언론사 취재에도 불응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회의 면책특권 있지만 이제 이쯤 되면 진짜 막 나가자는 거죠. 어, 첫 번째, 언론의 취재에 응하지 않은 적 없습니다. 무슨 근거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제가 질문하는 거 아닙니다. 제 눈 한번 보세요. 제가 언론의 취재에 응하지 않은 적 없습니다. 진행, 어, 요청 오는 언론마다 제가 소상하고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무슨 얘기인지를 잘 모르겠는데 무슨 특전사령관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 얘기가 왜 이 상황에서 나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사실관계부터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당일 밤에 음, 저도 국회 본회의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계엄은 막아야 하는 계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국회 본회의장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저희 당 상황이 수많은 의원들이 어, 열두 시를 전후해서 국회가 막혀 있었기 때문에 못 들어오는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담을 넘어와야 되냐 하는 문제는 그거는 담을 넘어야 된, 담을 넘어야 된다고 생각했던 분도 있고 어, 지금 담을 넘어야 되는 상황인지가 불명확했던 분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강요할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역사와의, 정치인으로서 역사와의 대화를 통해서 본인이 어, 정리할 문제입니다. 다른 국회의원이 왜 너는 담을 넘지 않았냐고 어, 따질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